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오월 일일 목요일입니다. 오월 한 달도 알차게 보내십시오. 오늘 명명품 오 종과 무명 오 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종자성이 뛰어난 품종도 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무명단엽입니다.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이고요. 그리고 라사지 잘 들어 있습니다. 종자성이 아주 뛰어나네요. 어, 여러 총 만들며 엽의 전시에 출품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번은 단엽 중투입니다. 색감이 아주 좋고요. 중화문이 정말 좋습니다. 어디 흠잡을 것 없이 아주 좋고요. 중배가 부릅니다. 엽성 까랑까랑합니다. 삼 번은 입변 산반입니다. 어, 엽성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이고요. 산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또한 배골이 깊습니다. 사 번은 중합, 어, 주금소심 동광입니다. 종자목이고요. 작 상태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오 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어, 색대비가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작도 깔끔하고요. 종자목입니다. 육 번은 항아소심 관음입니다. 작 상태 깨끗하고 좋습니다. 칠 번은 어, 호피반 백두산입니다. 입장마다 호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작 아주 좋습니다. 팔 번은 금강보입니다. 중합중투 금강보인데요. 어, 엽성 아주 좋습니다. 중화무늬 좋고요. 색감도 좋습니다. 아, 뿌리 가닥수 네 가닥이고요. 엽에 비해 뿌리가 약간 미흡합니다. 그래서 금액 감안하여 책정을 했습니다. 구 번은 입변 산반입니다. 입장마다 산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고요. 엽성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입니다. 또한 신화 두촉 성장 중에 있는데요. 뿌리 가닥수 잘 내리고 있습니다. 어, 두촉이 성장을 성촉이 되면 어, 초세는 예쁠 것 같고요. 어우러질 것 같습니다. 마지막 십 번은 하영소심 천명소입니다. 어, 모촉은 엽이 어, 잘린 게 있습니다. 이 끝이 잘린 게 있지만 전진촉은 깔끔하고 좋습니다. 아, 또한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습니다.
일 번부터 치수 벌벅 뿌리 상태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무명단엽입니다. 라사지 잘 들었습니다. 또한 진녹이 엽성이고요. 변이 아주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입니다. 종자 정말 좋고요. 전체적으로 작 상태 건강하고요. 두촉입니다. 전진전진이고요. 또한 벌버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팔에 일 점 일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이십사만 원입니다. 무명단엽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단엽 뿌리입니다. 아, 뿌리 아주 좋습니다. 어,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 많고요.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 아주 좋네요. 그리고 벌브 하나 있습니다. 아, 엽은 라사지 잘 들어있습니다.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이고요. 어, 종자 아주 좋습니다. 변도 아주 좋네요. 단엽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이 번은 단엽 중투입니다. 어, 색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초세 예쁘고요. 중화무늬 정말 좋네요. 또한 중배가 부릅니다. 엽성 까랑까랑하고요. 변이 깔끔합니다. 전체적으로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종자성이 뛰어나고요. 두촉입니다. 전진전진이고요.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일 점 오에 일 점 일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구십만 원입니다. 단엽 중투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우수종자 추천드립니다. 단엽 중투 뿌리입니다. 아, 뿌리 가닥수 많고요. 뿌리 좋습니다. 건강합니다. 또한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 많고요. 어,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습니다. 신화의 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네요. 어, 약간 밑달려서 성장을 하지만 벌버 아주 실합니다. 그리고 엽성 정말 좋네요. 어, 종자성이 아주 좋습니다. 단엽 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우수 품종 추천드립니다.
삼 번은 입변 삼 반입니다. 진녹이 엽성입니다. 또한 고리지고요. 엽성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입니다. 빳빳한 힘이 있네요. 잎장마다 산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작 상태 아주 좋고요. 전진 한 촉이고요. 벌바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팔 점 오에 일 점 이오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구만 원입니다. 입변 삼 반 배양해 보십시오. 입변 삼 반 뿌리입니다. 아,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벌바 하나에 전진 한쪽 뿌리 가닥수 어, 여섯 촉이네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엽성은 까랑까랑하고요. 빳빳하니 힘이 있습니다. 또한 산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네요. 어, 엽성 아주 좋습니다. 입변 삼 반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사 번은 동강입니다. 동강은 주금소심입니다. 어, 현재 작은 종자목이고요. 작 상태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두 촉입니다. 또한 신한눈 두 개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삼 점 오에 영 점 칠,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주금소심 동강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동강뿌리입니다. 아, 뿌리 가닥수 괜찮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뿌리 건강하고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 많습니다. 그리고 신한눈이 어, 여기도 하나 움트고 있고요. 여기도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신한눈 두 개입니다. 어, 엽성은 작은 종자목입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오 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아, 모촉은 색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전지는 녹대비 좋고요. 어, 전체적으로 작 상태 괜찮습니다. 그리고 중화무늬도 좋네요. 총 세 촉입니다. 신한눈 하나 움트고 있고요. 치수는 십오에 영 점 칠, 금액은 십사만 원입니다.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아, 뿌리 짧은 뿌리 포함해서 가닥수 괜찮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뿌리도 하나 깨끗하게 내려오고 있네요. 또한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엽성은 중화문이 좋고요. 어, 색대비 좋습니다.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육 번은 관음입니다. 관음은 항아소심입니다. 어, 현재 작은 종자목이고요. 전체적으로 작 상태 깔끔합니다. 전진 한 촉이고요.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습니다. 신화의 뿌리 한 가닥 잘 내리고 있고요. 치수는 십칠에 영 점 육오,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항아소심 관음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관음 뿌리입니다. 아, 뿌리 아주 좋습니다. 끝으로 생장점이 모두 살아 있습니다. 가닥수는 여섯 가닥이고요. 전진 한쪽에 뿌리 여섯 가닥 아주 좋습니다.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습니다. 신화의 뿌리 한 가닥 내리고 있네요. 아, 엽성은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칠 번은 백두산입니다. 백두산은 호피반입니다. 엽성 두텁고요. 전체적으로 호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아, 잎장마다 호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고요. 아, 잎끝 하나 잘린 거 외에는 전체적으로 작 상태 괜찮습니다. 그리고 신화 하나 현재 포트 위로 올라와서 성장 중에 있습니다. 신화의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또한 신화에도 호피무늬 살짝 발현이 되면서 성장을 하고 있네요. 새촉입니다. 신화 포함해서 새촉이고요. 치수는 십오에 일 점 영, 금액은 십팔만 원입니다. 호피반 백두산 어, 배양해서 여러 초 만들어 보십시오. 백두산 뿌리입니다. 아, 뿌리 가닥수 괜찮습니다. 약간 검은 뿌리들 단단하고요. 검은 뿌리 밑으로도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습니다.
어, 그리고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신화에도 무늬 발현 되면서 성장을 하고 있네요. 어, 엽성은 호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아, 잇끝 하나 잘린 거 있지만 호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네요. 백두산 촉수 늘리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팔 번은 중합중투 금강보입니다. 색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중합무늬 아주 좋고요. 어, 전체적으로 작은 깨끗하고요. 건강합니다. 어, 변도 아주 좋네요. 전진 한촉입니다. 또한 자마 두 개 움트고 있고요. 치수는 이십일에 일 점 이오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이십만 원입니다. 어, 엽성에 비해 뿌리 가닥수 네 가닥이고요. 뿌리가 약간 짧아서 가격 감안하여 책정을 했습니다. 중합중투 금강보 어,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배양해 보십시오. 금강보 뿌리입니다. 아, 짧은 뿌리 포함해서 가닥수는 네 가닥입니다. 그리고 자마 두 개 보입니다. 어, 엽에 비해서 어, 뿌리가 약간 서운합니다. 하지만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구 번은 입변 삼 반입니다. 어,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이고요. 진녹의 엽성입니다. 또한 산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네요. 어, 전체적으로 산반무늬 잘 발현되었습니다. 종자 아주 좋습니다. 전진 한촉이고요. 또한 신화 두 촉 성장 중에 있습니다. 신화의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그리고 신화 화려하게 산반무늬 어, 발현되면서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신화 두 촉 어, 올리면 초세가 정말 예쁠 것 같고요. 자기 어우러질 것 같습니다. 치수는 십팔 점 오에 일 점 영, 금액은 십일만 원입니다. 입변 삼 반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입변 삼 반 뿌리입니다.
아, 뿌리 아주 좋습니다. 아, 끝으로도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 많습니다. 그리고 신화 두 촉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잘 내리고 있네요. 또한 산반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되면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엽성은 까랑까랑하고요. 진녹이 엽성입니다. 아주 좋네요. 입변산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마지막 십 번은 천명소입니다. 천명소는 하형이 아주 좋은 소심입니다. 어, 현재 작은 잇끝 잘린 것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전진초경 깔끔하니 좋습니다. 잇끝 하나 잘린 것 없이 아주 좋고요. 그리고 신화 하나 포트 위로 올라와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신화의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치수는 이십에 영 점 칠 전진 치수입니다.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하형소심 천명소 어, 입실하여 배양해서 예쁜 소심 개화시켜 보십시오. 천명소 뿌리입니다. 아, 뿌리 약간 검지만 단단합니다. 전체적으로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또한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 있고요. 어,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잘 내리고 있네요. 그리고 엽은 어, 이 끝이 잘린 것들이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오월 첫날 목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영상을 차근차근 눈여겨보시고요. 좋은 품종, 필요한 품종, 배양하고 싶은 품종 있으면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 되시고요. 오월 한 달도 기분 좋은 날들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